페이지 36페이지.
아, 타이밍 뺏었다. 나이스.
그렇죠. 36. 문제풀이, 문제를 푸는 시간. 안 보입니다. 36페이지, 36. 36. 자, 문제 풀이 시간 36. 1번 문제부터 1번 문제. 1번, 1번 아니죠? 1번이죠? 1번 문제. 자, 유전용어 설명. 첫 번째 거.
페이지 36, 쌤, 페이지 36 두 번 쓴 거예요?
이거 잘렸어요.
아,
<laughs> 여기 잘렸어. 여기 잘렸어. 안 보여. 자, 1번 문제. 표현형이 같아도 자, 유전형이 다를 수 있냐? 원래 우리가 그 완두, 둥완두 경우는 어떻게 돼?
아,
Large R large R 또는 large R small r 가능하죠? 그죠? 다를 수 있어요. 1번 아니고 두 번째 거. 자, 대립 상동 염색체 같은 위치냐?
음,
대립인데 얘는 상동 겉모습과 같은 염색체 관계. 상동, 오케이, 상동. 얘는 뭐야? 복제. 상동에서 같은 위치에 있죠? 여기 그 large R, large R이면 우리 자, 얘의 경우 넌 뭐니 그러면?
Small,
이것이 small r 이라고 할 때 넌 뭐야?
large R,
Large R.
맞아.
넌 뭐니?
large, large R 아니에요?
스몰. 그죠? 아니에요.
왜요?
복제. 그죠?
아,
복제한 거니까 똑같은 거죠. 그래서 얘에 대한 표현을 얘라고 했을 때
근데 그럼 밑에 있는 거는,
아래? 여기?
네.
얘는 딴 거, 별도.
아, 다른 거.
찾으면 돼요. 안 붙죠? 안 붙어요? 안 붙어요. 자, 그래서 보면은, 그래서 2번 보면 맞는 말. 아, 세 번째 거. 한 가지 형질에서 뚜렷하게 구별되는 변이를 대립 형질 맞죠? 둥 아니면 쭉 맞는 말. 그럼 3번 아니고 네 번째 거.
색깔
한 가지 형질을 나타내는 유전자 구성이 같은 개체를 순종? 맞죠? 똑같은 순종, 잡종. 순종, 잡종, 잡종, 그죠? 잡종. 가브르종. 그죠? 그럼 3번은 맞는 말. 보기번 열성은 대립 형질이 다른 두 순종 개체를 구별하여 얻은 잡종일 때 이것이 우성. 오케이?
우성.
예를 들면은 그 말이 뭐냐면 이제 그 둥과 쭈글쭈글 서로 간 그 대립인데 저는 순종. 순종이니까 얘는 그 large large, 얘는 large small small. 교배에서 얻은 잡종일 때 모습. 또 얘는 large R 주고 얘는 small r 주고 라고 할 때 얘에 대한 표현형 동그랗다. 이것이 동글수 우성 열성. 오케이? D 말이야 이거. 이것이 우성. 우성. 오케이? 우성. 열성이 아니고 우성이다. 답 5번. 다음에 2번 문제. 완주 대립 형질끼리 옳게 짝지은 이것은 참고로 얘는 외우는 것이 아니고 뭐 중3이다 보니까 근데 나오는 문제. 아니 기억. 키 작은 키, 큰 기억 맞고, 니은 그 색깔이 보라색 아니면 흰색 맞고, 기억이 맞고, 다음 디귿 매끈한 꼬투리 그 주름씨. 아, 꼬투리랑 씨 별개다. 별개.
꼬투리가 뭐예요?
그 꼬투리 잡으면 안 돼?
아, 그러니까 꼬투리가
꼬투리, 수업 때 꼬투리 잡으면 안 돼. 꼬투리가 꼬투리 그, 아, 그건 뭐냐, 그 뭐냐. 그, 꿩이 새끼? 목에.
응, 까투리, 까투리.
까투리, 까투리, 그거 아니고 꼬투리, 꼬투리는, 뭐라 꼬투리? 뭐지, 꼬투리. 꼬투리가 그 완두.
네.
완두가 열릴 때 어떻게 열려?
완두 완두.
그러니까 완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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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두.
이거 담겼죠? 이거 목소리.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 행동까지 담겼어야 되는데.
아니 이렇게 있다고요.
가까이 마이크 가까이 가까이. 그죠?
아, 완두 완두?
아니
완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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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두
와, 대단한데?
완두와 완두가 이렇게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파리면
아,
갈아서 만든 소리지.
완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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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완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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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완두 이렇게 이것이 아니고
아니 그 껍데기 초록색 껍데기.
이렇게 나온대요. 완두 완두.
껍데기 그것이 뭐야? 그것이 이제 이름이 그 뭐냐 그 꼬투리 꼬투리.
아, 그게 꼬투리예요? 아,
또 이쪽 있어가지고 있어서 이거 뭐 완두 완두 이게 꼬투리 꼬투리 꼬투리
어,
아,
까면은 그 완두가 나오는 거 이게
터지지 않아요, 저거? 팡 하면서.
펑 아니고 나중에 그러니까 그 갈라지는 거 갈라져서 나중에 다 떨어지고 하는데 우리 그냥 그거 다 뺏어가지고 먹지 그냥.
네. 완두콩 오형제라는 동화가 있단 말이에요.
완두콩 오형제?
오형제. 네.
독수리 아니야? 독수리 오형제.
하나는 저 바람 타고 멀리 저 다른 나라로 넘어가고 마지막 막내가 어린애한테 희망을 줬어요. 아, 아니 먹힌 건 아니고.
먹힌 거야?
판도라의 상자, 판도라 상자.
아, 동화인데 동화 정신 파괴해버려.
아니 동화긴 동화고.
오형제라고 하면 늘 그렇지만 첫째는 남자, 둘째 남자, 셋째는 여자, 넷째 남자, 다섯째도 남자.
한 명은 여자.
그래서 독수리 오형제.
저 이제
잘 보면 여자, <laughs> 셋째가 여자인데 그 형제 아니야.
이렇게 하셔야지.
독수리 오 남매, 독수리 오 남매.
근데 형제라면서요.
몰라. 그럼 셋째가 하면 남자였나?
사실은 태국 갔다 온
태국 갔다 왔나?
거죠.
분명 이제 그 염색체가 이제 XX 같은데
목소리 들어보면 붉은 남자.
XX를 가진 남잔가? 이제 태국 거든 태국. 자, 갑니다. 해서 2번 문제. 아무튼 디귿은 꼬투리랑 C. 아무튼 꼬투리랑 C 관계니까 서로 간에 그 대립 아니야. 서로 별개. 그래서 같은 패턴 리을도 다 똑같다. 꼬투리랑 C니까 별개. 그죠? 그래서 한 가지 대해서 서로가 이거 아닌 이거예요. 그것이 곧 대립 형제. 다음에 미음은 자, 해봤자 똑같이 꽃인데 이 겨드랑이에 피는 꽃 또는 줄기에 피는 꽃.
겨드랑이.
아무튼 꽃이 다른 건데 그 위치가 달라, 그죠?
근데 이름이 왜 이래요?
몰라, 몰라. 아무튼 답은 기역, 니은, 미음.
<laughs> 간지러면 약간 자살이네요.
3번 문제 순종, 그죠?
기역,
기역 되죠? A large large 되고 니은은 안 되죠?
리을,
니은 안 돼. 니은은 large small 안 돼.
리을,
디귿은 large small 안 되고 다음 리을은 그죠?
리을,
Small small large 된 거, 그죠?
리을.
미음 되죠? Small small small. 답은 3번.
3번.
기역, 리을, 미음. 4번 문제.
완두가 자 적합한 까닭이 아닌 것은 쉽다. 답은 4번.
4번.
또 자손은 많다. 많다 보니까 통계적으로 잘 분석할 수 있다는 거.
<clears throat>
거꾸로 사람의 경우는 힘들어. 이거 뭐냐면 사람의 경우는 자손 많이 안 나. 보통 한 명 아니면 그나마 좀 많으면 두 명. 그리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해서 힘들어요. 답 4번. 5번 문제 5번 나왔다. 5번 문제. 자, 5번 5번.
2번.
5번 문제인데 <laughs> 보면 그 문제 보면 large large 5번 문제 large large 그리고 small small 만나요. 만났을 때 그때 잡종일 때 똑같죠? Large small 그죠? 이것이 곧 우성. 둥, 둥, 쭉, 쭉. 얘는 둥. 오케이, 둥. 이것을 뭐 한다고? 자가수분. 자가수분 똑같은 게 교배하는 거. 자가수분. Large small 그죠? 교배할 때 보면은 그때 모습은 이거지. 줄 수 있는 자손 모습은 large하고 small이다. 그죠? 다 똑같이 얘도 large하면 small 줄 수도 있고. 만나요. 만나면 저거 지금 M 전부 나온 거 lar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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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all small large small 그리고 small small 같다는 거. 그럴 때 표현형 뭐야? 표현형 똑같죠? 동글. 표현형 똑같죠?
동글.
동글 똑같고 동글.
음, 동,
얘는 쪼글쪼글 그죠? 제 모습.
3대 1.
또 잡종일 때 유전 표현형 뭐야? 전유형. 그래서 5번 답 2번이고 2번. 6번에 둥대주 몇 대면? 3대1. 오케이, 3대1. 그다음에 7번 문제. 잡종 2대에서 1000개 얻었다면 이중 주는 자는 몇 개?
6,
4분의 1, 그죠? 1000 곱하기 1000 곱하기 얼마? 4분의 1. 얼마?
900.
950, 그죠? 끝. 다음 8번, 8번, 8번. 이번에 그 Y인데 Y. 그 과학 그 만화책 Y.
아, 재밌네요.
그리고 그 책, 그 만화책 내용 보면은 그 글씨 대신에 그림만 있는 것 뿐이고 내용 어렵다. 어려워, 내용 어려워.
심오한 내용이 있긴 했어. 근데 그 이게 뭐지? 뭔가 중간 오른쪽 귀퉁이에 뭔가 설명을 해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아, 그렇지.
근데 그거 하나도 안 읽고 다 넘겼어요.
원래 애들 보면 그 그림만 딱 보고 글씨 안 봐.
이 전체적인 내용의 스토리를 봤죠, 저는.
글씨는 그냥 안 봐요. 그래서 그 Y를 이제 읽으려고 하면은 나의 그 이제 뭐 생각인데 과학에 흥미 없는 고등학생이 보기 딱 좋을 것 같은 느낌? 과학에 흥미 없는 그 이제 고등학생이 과학에 흥미 좀 가지려고 할 때 그 Y 보면 좀 좋을 것 같은 느낌이.
아, 재밌죠.
물론 그 Y 있는 그 내용들 보면은 우리가 배우는 기억가 교과과정에서 있는 것만 있는 것은 아니고 그 나가서 다 있다.
코딩도 있어요, 코딩.
다 있는 거니까 우리 뭐 알면 좋아요.
생명과학도 있고.
자, 8번 문제. 8번, 8번, 8번. 8번 경우는 Y, Y, Y. Large, large 그리고 small, small. 그죠? 교배. 뭐니? 너 누구니? Large, small. 그죠? 얘는 그 아이고 황, 아니, 아니, 황, 아니, 황. 황하고 초. 얘는 그 표현형 황. 오케이? 황이고 또 뭐 한다고? 자가수분. 작아, 작아. 커요, 작아요, 작아요. 자가수분.
Large Y, 그죠? 같은 패턴. 얘는 large Y 또는 small Y 줄 수 있고, 똑같이 얘도 large 또는 small 줄 수도 있고. 만나면 정식 MG 문항성, 그죠? Large small, small small, 아니 large, 에이 망했다. 어떡하냐? RMS 쓰다가 망했습니다. 그렇죠? 그럴 수 있죠. Large small 그리고 small small, 그렇죠? 이것이 황, 이것이 초, 초, 초. 오케이? 3대 나온다. 8번 문제. 잡종 1대에서 유전자의 위치.
2번.
Large small인데, 봐. 상동이 같은 위치, 그죠? 여기다. 그죠?
응.
상동이 같은 위치. 뭐.
몰라요.
자, large small인데, 그죠?
이거 찾아봐요.
자, large small인데 상동이면서 또 같은 위치야.
3번.
답은 3번. 1번 틀리죠? 1번 large large 틀리고, 2번은 large Y인데 서로 그 다른 위치.
최고인데?
그래서 2번 틀리고, 4번은 자, 여기 하나밖에 없다. 하나만 있으면 안 돼. 두 개. 두 개. 그죠? 두 개. 답은 3번.
2번?
9번. 9번 문제. 자, 이제 설명 옳지 않은 것은 첫 번째 보기 1번. 완두 씨 색깔은 노란색 우성, 초록색 여성, 맞죠? 부모가 대립형질이면서 전부 순종일 때 잡종일 때 나오는 모습이 곧 우성이다. 자, 1번 맞는 말. 두 번째가 잡종 1대에서 유전자 Y를 가진 생세포, small y를 가진 생세포 1대1 만들죠? 맞죠? 1대1. 맞습니까? 맞죠? 1대1. 맞죠? 티귿. 아니, 세 번째 거. 네, 미안. 네 번째 거. 자, 잡종 2대에서 총 600개 만들었다면 이중 순종 노란색 완두. 누구니? 예, 예.
Y Y.
예. 여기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이니까 600이 4분의 얼마?
Y.
450.
네. 아, 아니다, 아니다.
답은 4번 틀렸네요. 그죠? 참고로 보기 5번은 자, 우리의 원리 분리법칙 모두 성립 맞죠? 이것이 어버이랑 그리고 잡종일 때 그 관계, 이것이 곧 분리랑 그리고 우열 관계 알 수 있고, 그죠? 그리고 이거 두 번째, 또 잡종 2대의 그 모습에는 우리가 분리법칙 알 수 있다. 분리법칙 알 수 있다. 그죠? 물론 분리법칙은 첫 번째 세대 만들 때도 또한 다 성립하는 거. 그죠? 자, 넘어갑니다. 다음 10번 문제. 잡종 2대에서 총 1200개 만들어 얻었다면 이중 자, 유전자형이 잡종 1대 같은 것. 봐라. 1200개 중에서 똑같은 거 누구야? 두 개. 4분의 2다. 1200 곱하기 4분의 2 해주면 돼. 지금 얼마, 뭐 나오게? 600. 그쵸, 600. 600. 다음 11번 문제. 자, 잡종 1대와 같은 유전자형 가진 완두를 초록색 완두와 교배했을 때, 자, 얘랑 초록색 교배. 아이고, large, small, 그리고 small, small 교배. 그죠? 교배에서 나오는 잡종 1대 모습, 1대 모습은 얘는 첫 번째 large small 주고, 얘는 뭐죠? Small 준다. 그죠? 근데 뭐하다? 만나면 정식 MG 뭐죠? 문화방송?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자, 만나 뭐가 돼? Large small이고, 뭐니? Small small. 그죠? 근데 제 모습은 노란 것 때 그리고 초록색이 1대1 나온다. 됐나?
그렇군요. 아, 우리 그 이제 그 진짜 그 코끼리 포 이제 그 행동대장 이거 리모 두목이요?
두목, 두목.
그래서 빨간색으로 빨간색 잔인하게 피로 막 물들이고 그냥 피만 막 피 나온다.
킬대 아닌데.
코피. 드디어 이제 코끼리가 이제 코 파다가 코피 난 거 아니야?
맞네.
쌍코피다. 자, 보자. 11번 문제. 그 자손에서 나타난 우성 대 열성의 비. 몇 대면? 한 개 한 개 몇 개? 1대1. 제2가 하나?
네.
그럼 잡종 1대 거의. 근데 자손에서 나오는 우성 대 열성의 비. 그죠? 우성 열성이야. 한 개 한 개. 1대1. 답은 1번. 12번 문제. 아, 이거 힘들어. 이거. 이 사이에. 아닌가? 아닌갑다? 아니네. 아니네. 잘 봐. 하지마. 문제 보면 문제는 둥근하고 그리고 둥근 쪼글쪼글한 거. 잘 여기다. 둥근 거. 쪼글쪼글. 쪼글쪼글. 그래서 얻었는데 얻은 자손 모습은 아이고 둥대쭉 그죠? 나옵니다. 근데 문제 보자. 문제. 이때 자손에서 둥대주가 몇 대면 1대 나옵니다. 1대. 이렇게 1대1 나온다. 어떡하라고? 일단 얘는 최소한 sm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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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도 small small 그죠? 라고 할 때, 자, 1대 나오는데 이거 우성이야, 우성. 라지 아니고, 그죠? 그리고 한쪽에 small R 주는 거. 됐나? 자, 이 모습 1대1 나오려고 하면은 뻔하다. 이쪽이 large small 나오면 돼. 잡종. 자, 해봤자 small R밖에 못 줘. 근데 뭐야? 얘는 large 또는 small 줄 수 있다는 거. 문제. 요것이 large R 줄 확률 얼마?
2분의 1.
50%.
50%, 52분의 1. 절반. 그래서 small 줄 수 있는 것 또한 50%. 그치? 그러니까 1대1 나온다. 반반. 그죠? 그래서 5, 6, 10번째 기억. 가나 모두 순종이냐?
아니요.
자부르종? 순종. 틀리고, 그다음 니은. 자, 가나는 뭐, 가다. 자, 유정 똑같냐? 똑같죠? 그렇죠. Large small. 맞는 거. 다음에 디귿. 자손에서 총 1800개 완전 얻다면 2중? 자, 중간도 이래서 200개야?
네.
맞아? 중간 절반 반기. 맞네. 답은 5번. 다음 13번 문제. 매년 가수를 옳지 않은 거 첫 번째 보기로만. 생물에는 한 가지 형질을 결정하는 한 쌍 유전자가 있어? 맞죠? 있고. 두 번째 거. 자, 유전자는 부모에서 자손으로 전달되는 것도 맞고.
유전 인자가 뭐예요?
유전자. 이거 유전자. 자, 세 번째 거. 한 쌍을 이루는 유전자가 서로 다른 때는 하나의 유전자만 형질을 표현된다. Large small이야. 어떤 모습이야? 둥글 쪼글? 이거야?
아니.
아니, 다 동그래. 아니, 다 쪼글쪼글 하던가. 두 가지 가지고 있으면 두 개에서 한 가지에 대해서 온다는 거. 됐나? 공식 우열의 원리.
네 번째 거. 한 쌍의 유전자는 생세포를 만들어질 때 각 생세포로 나누어 들어간다. 이것이 뭐? 이것이 분리법칙. 맞고. 보기만 두 쌍의 대립형질이 동시에 유전될 때는 분리법칙 성립하지 않아?
아니요.
자, 분리 법칙인데 성립 다 된다.
네.
그죠? 힘들. 졸리. 아, 14번 문제, 14번, 14번 했어. 어우. 자, 해서 보면, 자, 우리가 보면 이제 몇 번이야?
치열한 말거리. 독한
14번, 14번. 자, 나왔다. 분꽃, 분꽃. 얘는 분꽃, 얘는 중요하죠? 중요하죠, 중요하죠. 중요, 그죠? 분꽃 나오면 무조건 중요하죠. 떠올려. 얘는 아, 꽃 이름이야.
분꽃이 뭐예요? 아,
이거 나오면은 얘 중요하죠. 그죠? 문제 보면 이제 large large. Large large 이거 뭐야? RR 대 WW, 그죠? 맞나요? 만나면 뭐가 돼? 얘는 RW, RW 되고, 이것도 자가수분 해가지고 보니까 얘는 RW 또 RW 줘가지고 만나면 조금씩 MSV 나와서 RR RW 또 RW WW 그죠?
R, R, W.
했을 때 이때 모습이야.
1대 1.
표현정 빨, 빨, 흰, 흰. 얘는 분, 분, 분. 오케이? 빨, 빨, 흰, 분. 또 분, 분 하니까 얘는 빨, 얘는 분, 분. 얘는 흰 나온다. 그죠? 라고 할 때 빨 대 분 대 흰은 1대1대 1 나오고, 또 RR 대 RW 대 RW 대 그리고 WW 이거 비율 이것도 1대 1 나온다. 근데 옳지 않은 첫 번째 보기 1번 우열의 원리는 성립하지만 분리법칙 성립하지 않아? 아니 뭔 소리야. 자, 우열의 원리는 성립하지 않지만 분리법칙은 성립하죠? 맞죠? 근데 우열 없다. 그죠? 문제. 빨간 흰에서 누가 우상이야?
빨강.
없죠?
이게 아니에요.
그죠? 없으니까 우열의 원리 성립하지 않는 거. 하지만 자 보자. 얘도 두 개 유전자 있는데 한 개만 물려줘. 이것이 뭐야? 이것이 분리법칙. 그죠? 자, 보면 분리법칙 성립합니다. 1번 맞는 말? 답 아니고 두 번째 거. 빨간색 꽃과 꽃 유전자 R과 흰색 꽃 유전자 W의 뭐야? 그래서 R이 W 대해서 우성이야? 아니야, 이거 없어. 틀린 거. 다음 2번. 2번. 참고로 보기 3번. 자, 잡종 2대에서 표현형의 B와 유전자 형의 비 1대1을 맞고, 맞죠? 다음에 네 번째 거. 잡종 2대에서 총 1600개가 분구가 넓다면 2 중 빨간색 이렇게 4분의 1. 400개 맞아? 다음 보기 5번. 자, 가와 나 교배하면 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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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배하면 얘는 R R R W, 그죠? 교배 나온 그 자손 모습은 R밖에 없고 얘는 R R W 그죠? 만나면 R R 또 R W 그죠?
몇 대면 1대 나온다. 빨 대 흰, 아, 빨 대 분 1대 나와. 빨 대 분. 자, 보기 5번은 가와나 교배면 자수 흰색 분꽃, 흰색 꽃잎 분꽃이 나오지 않는 거 맞아? 빨과 분꽃이 안 나온다. 답은 2번. 이런. 다음 자 15번 문제. 자, 이것은 얘는 그 동법칙 지워요. 지워버리겠어. 지워버리겠어. 지울 수도 있어. 지웠죠? 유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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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후. 자, 15번 문제. 이거 키웠어. 15번. 자, 문제 보면은 문제 이것이 문제로다. 어호 통일은 이것이 문제로다. R R R R Y Y 또 R R Y Y 있죠? 교배하면 나온 잡종 1대 모습은 얘는 R R Y Y 있죠? 자, 표현형 얘는 둥황, 얘는 주름조 주초, 주초. 표현형 뭐야? 표현형 둥황, 그죠? 둥황. 그렇습니까? 이것도 뭐하게? 자가성네. 자가성 똑같죠? R R Y Y 그죠? 똑같이 둥황, 둥황. 교배하는데 그때 그 교배 때 모습 총 네 가지인데 책에서는 이것이 이제 둥황, 둥황 그리고 얘는 둥초, 얘는 주황 그리고 얘는 주초, 그죠? 네 가지. 네 가지인데 이것은 자, 둘 다 우성, 또 한 가지 우성, 얘는 둘 다 열성. 몇 대 몇 대 몇 대면 그죠? 9대 3대 3대 1죠? 그죠? 오케이. 전부 다 표현형. 표현형 비가 9대 3대 3대 1이다. 그죠? 먼저 15번 보기, 15번 문제. 답변 1대에서 유전자 이 위치. 이건데 R하고 I지? 그죠? 근데 일단 동물이 유전인 경우는 서로 간에 별도의 상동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R하고 I가 서로 간에 그 별도의 상동이 있다는 거야. 그죠? 그래서 같이 있으면 안 돼요. 같이 있으면 안 되는데 일단 얘는 그러니까 large small large small 모습이야. 그래서 먼저 보기 1번 안 되죠? 보기 1번은 전부 다 all 다 전부 다 그 라지다 보니까 다 틀리고, 그렇죠? 다음에 보기 2번은 대문자 R이 대문자 R밖에 없어. 그래서 얘도 틀리고. 다음 보기 3번 아이고 R하고 I가 같은 위치에 있네. 그럼 안 되죠? 땡 틀린 거 틀리고. 답은 4번. 참고로 보기 5번은 이것이 한 염색체 같이 있는 건 아니다. 그래서 답 4번, 4번, 4번이다. 다음에 66번 문제. 자, 잡종 1대에서 만들어진 생세포의 유전자, 생세포의 종류와 그 비율. 이건 해봤자 R하고 I를 한 개씩 다 주는 건데 얘는 RY 아니면 RY 아니면 RY 아니면 RY. 총 네 가지. 네 가지가 1대 1대 1대1로 주는 거. 그죠? 답은 4번.
네, 50분.
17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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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7번. 자, 이제 설명 옳은 거 첫 번째 보기 1번. 가유전자형 가. 이거 얘는 자, large small large small. 이거 한 가지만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고 얘의 경우는 lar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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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large 가능하다. 1번 틀린 거. 두 번째 거. 가나 다라 몇 대 몇 대 몇 대 몇 대 몇? 9대 3대 3대 그죠? 2번 땡 틀리고. 보기 3번 나는 모두 순종이냐? 난 다 얘는 둘 다 열성이야. 둘 다 순종하죠. 맞고. 3번 맞는 말. 보기 4번 잡종 2에서 둥대주 몇 대면? 둥대주 몇 대면? 12대 4 몇 대면? 3대 1. 그죠? 둥대주 12대 4니까 3대 1 나와. 그래서 4번도 틀리고. 보기 2번 암자씨의 모양과 색깔을 유전하는 동대 성립 맞죠? 서로 간의 별별 다 유전돼. 답은 3번. 18번 문제 빨리빨리 18번 18 18 18. 자, 잡종 2에서 총 3200개. 그래서 3200개 만들어 얻다면 이중 나는 몇 개? 몇 개냐? 3600, 3600 곱하기 16분의 3 해주면 돼. 그죠? 뭐 나오게? 그렇죠? 얘는 뭐니?
900개.
스파르타 900. 오케이? 오케이? 900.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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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헐.
맞지 않아요?
맞지 않아요?
아,
잘 보죠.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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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얘는 한류 약분은 그죠?
아.
뭐 나오니?
네.
숫자 안 예쁘다.
4로요, 4. 4로요, 4.
4,
900.
얘는 4 나오면 4 나오고 얘는 900 그죠? 900.
4분의 2700.
숫자 이상한데 이거? 아!
2,
아! 3200.
아, 뭐야.
헐.
아.
아, 선생님 차이. 와, 이거 맞아요?
얘기를 해줘.
아, 저 당연히 맞는 줄 알았죠.
뻥치면 안 돼요. 얘기해줘, 얘기해줘.
와, 200.
안 맞죠? 약분, 약분. 얼마? 1 되고 2, 그죠? 200. 얼마?
600이요.
600, 600. 오케이, 오케이, 600.
하하.
50,
그래서 19번 문제! 다 유전자 형으로 옳은 거, 그죠? 옳은 거. 일단은 19번 문제의 경우는 보기랑 비교하는 거, 그죠? 주황, 주황, 여기다. 주황, 주황인데, 먼저 보기 1번. 보기 1번은 R, R. 네, 틀려, 그죠? 보기 1번이 다 동그란 거니까 틀린 거. 그래서 이것이 틀려. 그지? 줄무 이거. Small small 돼야 돼. Small small. 근데 될 수 있는 건 해봤자 얘는 small small large 모식이야. 이거만 가능하다. 답은 몇 번? 2번도 안 되고 5번은 둥초야. 답은 3번, 4번. 그죠? 마지막 20번 문제. 잡종 2대에서 야호 유후. 잡종인데. 그래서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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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Y 이거랑 그리고 R, R, Y, Y 그죠? 이거 교배에서 다시 자손 얻을 때 이 자손에서 나올 수 있는 유전형이 아닌 거. 아, 졸려, 졸려, 졸려. 일단 이것을 어떻게 하면 얘는 그냥 보기 봐, 보기 봐. 먼저 보기를 봐. Large, small, large, small. 이거지? 자, 여기서 large, small, large, small 딱 주면 돼. 그죠? 1번도 아니고 이게 가능하고, 그치? 먼저 보기번. 보기번은 large, small, small, small인데 얘는 large, small 또 small, small 이렇게 받으면 돼. 맞죠? 가능하죠? 세 번째 거. 얘는 small, small, large 제건데 얘는 small, small, large.
어, 아니.
안 돼? 안 돼. 다음 3번. 3 보기 4번은 sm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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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rge Y인데 얘는 small, small, large Y 해주면 돼. 아, 보기 5번. 얘는 5월 다 sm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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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all 이렇게 다 주면 돼. 답은 3번. 다음 시간에 마무리. 30페이지 문제 풀고 앞에 안 본 문제 다 풀어와.
이제 선생님 포장을 해주셔야죠.
보자. 보자.
포장, 포장, 포장.
그냥.